연수구는 지난 24일 인천시 주관 공모사업에 선정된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사업 추진을 위해 한국직업능력교육원, 쿠팡 인천 16, 17 물류센터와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서는 산관학 협력 일자리 네트워크 구축, 교육훈련, 취업 연계를 통한 지게차 인력 양성 사업에 대한 적극적인 협조를 약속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인한 물류회사 분야 일자리 확충에 따라 지게차 인력 부족난과 코로나 폐업에 따른 취업을 준비하는 자영업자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 맞춰 기업과 지역 주민의 요구를 모두 고려해 진행됐습니다. 협약 내용은 한국직업능력교육원의 지게차 기능사 자격증 취득과정 및 실무교육 수행과 쿠팡 16, 17 물류센터의 취업 연계 등이며 연수구는 지역 내 물류회사 취업 연계 지원 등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구 관계자는 이번 협약은 연수구의 일자리 네트워크를 확대하는 계기가 될 것이며 보다 체계적이고 폭넓은 지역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